안녕하세요. 노스노스의 스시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번 영상은 지난번에 올렸던 스시츠루입니다. 그때 해설 목소리가 너무 작은 것도 있고 해서 이번에 다시 방문하면서 편집을 다시 하게 되었습니다. 영상 마지막에는 총정리가 있으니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실내는 칠 인 정도 되는 아담한 사이즈이고요. 간만에 제 지정석에 앉았습니다. 김민성 셰프님은 스시효, 스시초이, 코지마, 스시레이에 계셨었고요. 여기 스시츠루는 이천십칠 년 여름에 오픈하셨습니다. 세팅은 단촐합니다. 에비스 생은 식전주로 마셔주고요. 런치오마카세 삼만 오천 원 시작합니다. 날이 쌀쌀해지니 차완무시가 나왔습니다. 앙 소스가 진득하고 독특한 향이 난다 했더니 트러플 오일을 넣었다십니다. 코키지 잔당 오천 원의 유혹에 못 이겨서 스파클링 한 병을 들고 갔습니다. 아니 뭐 사실 제가 마시고 싶어서 들고 간 거죠 뭐. 츠마미를 준비 중이신가 봅니다. 참돔 두 점을 내어주셨고요. 찰지기도 했지만 뒷단의 기름짐이 대박이었습니다. 셰프님께서도 오늘 개체는 지방이 많이 올라왔다시네요. 바로 스시로 들어갑니다. 첫 점은 광어인데요. 이것도 앞선 참돔 못지않게 기름집니다. 역시 쌀쌀해지는 겨울이 되니 생선들이 점점 맛있어지는 것 같습니다.
방어입니다.
두 번째로 나온 방어는 아직 좀 더 기다려야 될 것 같습니다. 오히려 앞선 두 시로미에 밀리는 것 같네요. 잠시 플레이트 셀프 청소 들어가시겠습니다. 아까미 집게를 준비 중이신가 봅니다.
아까미 집게는 간장이 살짝 달달하다는 느낌이 드는데요. 제법 쫀득한 식감은 있었습니다.
단새우입니다.
단새우는 보통의 씨알이었고요.
보리멸 튀김입니다.
보리멸 튀김이 나왔습니다. 지난번 진수에서 그 스시로 먹었던 녀석인데요. 역시 바삭하니 잘 튀겨졌습니다. 보리멸은 튀김으로 먹어야 되는 것 같네요.
청어입니다.
청어, 이 녀석도 두툼하게 썰어 주셔서 그런 건지 더욱더 기름짐감이 대박이었습니다. 여기 미소시루는 평범해 보이긴 하는데요. 은근 진득한 편입니다. 준비 중이신 것은 오토로인데요. 평타 정도 하는 수준입니다.
참돔 다시마 절임입니다.
이번 참돔은 다시마에 절였다시는데요. 아까와 같은 개체라고 하십니다. 그런데 아까 사시미로 나왔던 그 녀석을 바로 그냥 스시로 주셨다면 더 나았을 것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까 사시미 때가 너무 맛있었거든요.
방어 훈제입니다.
훈연한 방어 위에는 절여진 양파가 올려져 있었는데요. 은연한 훈연향, 훈연향과 양파향이 잘 조화를 이뤘던 것 같습니다. 분주히 뒷주방에 왔다 갔다 하시는데요. 내어주신 것은 안키모입니다. 위에 올려진 실파의 향을 좀 더 내기 위해서 전자레인지 살짝 돌리시느라 뒷주방에 갔던 거라십니다. 혼자 계시면서도 가장 맛난 상태를 위해 정말 고생이 많으시네요. 아나고는 꽤 뜨겁게 나왔습니다. 스시 주시는데 괜찮으셨을까 싶을 정도였고요. 부드러운 스타일의 아나고입니다. 마끼 만드시는 것 잠시 구경하시겠습니다.
마무리 겸 나온 큐리마키입니다. 한 피스 위에는 매실 소스를 올려주셨는데요. 지난번 방문 때 매실 소스 없냐고 여쭈었었는데 그 이후 준비를 해두셨다고 합니다. 감사할 나름이네요.
계란말이입니다.
계란말이는 진짜 말이같이 나왔고요. 달달합니다. 또 뒷주방으로 잠시 사라지셨는데요. 아마 온소면에 올라가는 새우튀김 준비하시는 것 같습니다. 마무리 새우튀김까지 어떻게 이렇게 혼자 준비하시는지 정말 대단하다는 생각밖에 안 드네요. 감사히 먹어야죠. 디저트로는 팥소하고 샤인머스켓이 나왔습니다. 팥소가 꽤 상큼한 것이 레몬 같은 것을 넣으셨나 봅니다. 막 달지만은 않은 게 역시 셰프님의 센스가 돋보입니다. 스시츠루 총정리입니다. 점심 삼만 오천 원, 저녁은 스시가 칠만 오천 원, 사시미가 구만 원입니다. 에비스 생맥주는 만 이천 원이고요. 일요일 저녁과 월요일 점심 휴무이십니다. 주요 특징으로는 정석에 가까운 스시의 완성도도 은근 높은 편이고요. 어, 사실 양은 조금 작긴 합니다. 그리고 일 인 스시야로서 다소 서브가 느릴 수는 있는데요. 이건 또 달리 생각하면 장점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잔당 차지가 오천 원이기 때문에 가게를 통으로 빌려 모임하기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스시를 이제 막 입문하시는 분이나 뭐 양이 좀 적기 때문에 여성분들끼리 어, 샴페인 같은 거 가지고 가셔서 이 얘기 저 얘기 나누시면서 스시 드시기 좋은 곳이라고 생각합니다.